자식이란 존재는 어릴 땐 품에 안겨 울고 웃던 내 생명 같던 아이가 세월이 흘러 어느새 멀어져가는 존재가 되기도 합니다. 전화 한 통이 그렇게 어렵더냐. 그 한마디가 목 끝까지 올라와도 부모는 끝내 삼키지요. 부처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부모의 은혜는 하늘보다 높고 자식의 도리는 그 은혜를 갚음으로 완성된다. 하지만 세상에는 그 은혜를 잊은 자식도 있습니다. 부처님은 그런 자식을 꾸짖지 않으시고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식이 어리석거든 탓하지 말라. 미움은 미움을 낳고 자비는 깨달음을 낳는다. 부모의 사랑은 되돌림을 바라지 않는 사랑입니다. 그저 바라보고 기다리고 비워 내면서도 끝내 끊지 못하는 인연이지요. 그러나 자식된 이들이여, 부모의 눈이 감기기 전 그 손 한번 꼭 잡아들이십시오. 그 한 번의 손길이 천 번의 절보다 깊은 효행입니다. 부처님 말씀처럼 부모의 은혜는 이 생에 다 갚을 수 없는 빚입니다. 그 빚을 짐이라 여기지 말고 사랑의 인연이라 여기십시오. 그 마음을 품는 순간 이미 당신은 부처님의 길 위에 서 있는 것입니다. 효는 수행입니다. 자식의 도리는 공양이요. 그 마음이 바로 깨달음으로 가는 첫걸음입니다.